만화 군인의 모험입니다. 히든 유닛 전설의 용, 전설의 새, 전설의 사자입니다.
I'm going.
일반 유닛들은 hidden보다 약합니다. 무조건적으로 라네요. 군인, 저격, 오토바이, 로봇, 강화범, 궁극의 새.
How y'all doing?
씨발 개센데 뭐야.
No sweat. How y'all doing? No sweat. Yep. Hey there. Yep, I'm going. How y'all doing? Howdy.
오토바이 하자.
Something on your mind? What do you want?
오토바이.
No problem. Yeah, I'm going. Oh, is that it? I dig. No problem. I dig.
뭐야 이건? 궁극의 용.
Oh, is that it? No problem. Oh, is that it?
궁극의 나 빼고 다 hidden했네.
I dig. No problem. I dig. Something on your mind?
뭐야 이 방어력 백오십이네.
No problem.
싸워 쫄지마. 너 쎄.
Oh, is that it? Yeah, I'm going.
일단 갑시다. 왜 군인인지 모르겠는데, 왜 군인의 모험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갑시다.
I dig.
뭐야 이거?
I reach you, sir. Oh, is that it?
왜 군인의 모험이지 이게?
No problem.
맵도 더럽게 크네.
Yeah, I'm going. No problem. Oh, is that it? I dig. No problem.
어, 뭐야? 진화인가?
I dig.
폭주족이 되었습니다.
Oh yeah. Sounds fun.
주족, 폭.
Right on.
Hidden은 맨 마지막 진화래. 히드라가 나오네요.
This should be good.
여기가 길인 건가?
Right on.
잡아줘! 도와줘! 연두!
This should be good.
그니까 왜 그냥 군인 캐릭터 하나 있어서 군인의 모험인가?
Go ahead, Commander. Sounds fun. Right on. This should be good. Oh yeah.
음.
Sounds fun. Right on.
여기가 라스트 진화야?
This should be good.
야, 근데 굳이 안 잡고 가도 되는 거 아니야?
Oh yeah.
아닌가? 어, 여기 진화인데?
Sounds fun.
잠깐만.
Oh yeah.
뭐야? 개 쓰레기 됐어. 궁극의 새, 전설의 용. 하나. 야, 빨리 좀 깨봐. <coughs> 빨리 깨. 나 가지도 못해. 나 구경이나 해야겠다, 이거. 어디야 끝이야, 이거? 오, 싸운다, 싸운다. 길이 어디야? 맵 개 큰데 개 띄엄띄엄 쓴 것 같은데? 전투기다. 깨줘! 깨줘! 얘 벌써 채, 쉴드 구천육백 달았네? 뭐야, 이거? 진화 장소? 일단 전설 세 개. 니들끼리 깨봐. 보라 혼자 열심히 보스한테. 그러니까 통로가 엄청 긴데? 파랑이면 위에 가 도와주는 게 이거 못 깰 수도 있겠는데? 만화가 없대. 아까 웹 쓰잘데기 없는데 써가지고.
아! 쓰잘데기 없는데 고집이 있네. 어? 소련의 발, 소발. 소련의 팔, 소팔. 드라곤 컨에 저거 두 대다. 알다리스, 얘는 그냥 알다리스인데? 뭐야? 위에 뭐임 저거? 보스 공중인데 딱 봐도. 딜바. 저거 까봐, 목숨. 나이스 웹. 모임? 아, 끝.